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프로의 한컴 리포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한글과컴퓨터 한번 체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결국에는 한글과 컴퓨터가 잘 움직여줘야지만 한컴위드 요 종목도 우리가 또 한 번에 대한 시세를 기대해 볼 수가 있는 상황인데, 결국에는 커플링 될 거예요. 커플링 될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가벼운 한컴위드가 좀 더 잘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먼저 좀 치고 올라가는 거는 한글과 컴퓨터가 좀 더 시세가 빠르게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만큼 일단은 우리가 접근하기 쉬운 대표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 둘 중에 뭘 살까 한다라고 하면은 한글과 컴퓨터가 낫다라고 보고 있고요. 하지만 나는 현금적인 여유가 아직 있다라고 하시면은 둘 다 사는 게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글과 컴퓨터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거든요. 지금 한글과 컴퓨터뿐만 아니라 대부분에 대한 종목이 지금 상승을 하기 직전인 종목은 일단은 다 같이 이백이십사 일선 라인을 끼고 있으면서 버텨줘요. 여기 라인 안 깨고 버티면은 결국에는 여기서 슈팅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움직이는 차트를 보시게 되면, 자 보세요. 에스피지도 이백이십사 일선 한번 끼고 있다가 여기 돌파하면서 슈팅 쭉 나왔죠. 와이씨 같은 경우에도 이백이십사 일선 라인을 끼고 버텨주고 있다가 요때는 약간 시장이 밀리면서 밀-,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이백이십사 일선 돌파하면서 쭉 추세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이백이십사 일선 라인을 얼마나 좀 힘있게 뚫어주느냐, 요게 제일 중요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종목들 보시면은 이백이십사 일선 기점으로 돌파하면서 시세가 분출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요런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도 이백이십사 일선 끼고 있다가 뚫으면서 갑자기 급등이 나왔죠. 요런 식으로 해서 지금 중요한 자리는 보통은 이백이십사 일선 라인을 끼고 버텨주고 있느냐, 그래야 상방이 좀 쉽게 열리거든요. 근데 어, 한글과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이백이십사 일선 라인을 잘 버텨주고 지금 여기 라인 깨지 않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하락을 하다가 여기 라인 버텨주고 있습니다. 앞전에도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라인 돌파하니까 여기 위에 안착을 했다가 결국은 시세 분출했죠. 이게 그냥 우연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백이십사 일선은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기술적인 자리에서 굉장히 중요한 생명선이기 때문에 여기 밑으로 깨져 있다라고 하면 여기도 이렇게 끼고 있다가 올라갔죠. 여기도 아래로 깬다라고 하면은 올라가다 여기 막혀서 못 가는 경우가 많아요. 뚫어버리면 여기 깨는데 뚫고 가는데 굉장히 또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백이십사 일선 라인을 바닥에서 끌어올리면서 일단 상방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고, 그리고 나서 여기 라인을 버텨준다라고 하면은 이백이십사 일선 라인 또 위로 당기려면은 여기서 안 빼고 또 올려야겠죠. 그러다 보니까 한글과 컴퓨터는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는 거예요. 중요한 자리. 이백이십사 일선 라인을 버텨주면서 어, 그러면서 차트를 잘 만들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세력이 준비를 했든 회사가 준비를 했든 어찌됐든 이제 재료가 하나 자연스럽게 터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닥에 대한 분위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오늘도 코스닥 레버리지 차트만 본다 하더라도 오 퍼센트가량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요것도 제가 그래가지고 바닥에서 추천드린 다음에 타이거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요거 추천드려가지고 요걸로도 수익을 내고 있거든요. 안전하게. 근데 이것만 끝내는 게 아니라 이제 한글과 컴퓨터도 우리가 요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서 코스닥이 좀 더 유동성이 커진다라고 하면은 시장에 들어올 수 있는 돈이 얼마나 했어요? 팔십 조를 했습니다. 팔십 조. 지금 약간 빠지긴 했는데 또 다시 채워집니다. 또 다시 채워지면 또 팔십 조에 대한 자금이 어디로 갈 것인가. 결국에는 하드웨어 잘 가면은 소프트웨어도 가고요. 소프트웨어 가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얘는 빼놓지 않고 갑니다. 한글과컴퓨터. 우리가 일 세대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기업은 뭐예요? 에스피소프트도 움직였었고요. 그리고 한글과컴퓨터 움직였었고, 한컴위드는 그때 좀 잘 안 움직였고, 그리고 이스트소프트 얘도 그때 당시에 막 올라갔죠. 연초에 이렇게 막 올라갔고. 그러니까 요런 종목들, 일 세대 종목들이 차트를 좀 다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같이 가려고. 그러니까 이스트소프트, 한글과컴퓨터 얘네들이 같이 움직이면은 소프트웨어 관련된 순환 사이클 막 돌아가면서 막 치고 올라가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뭐 급하게 접근을 한다가 아니라 지금부터 우리가 좀 타점을 잘 활용을 해서 추가 매수가 필요하신 분들은 좀 평단 관리도 좀 하시고, 신규 진입을 아직도 안 하신 분들은 여기 이런 구간 이제 자리 만들고 횡보를 좀 한다 라고 하면 이런 구간이 우리가 타점이 나오는 거예요. 매수 타점이. 그래서 여기서 잘못 사신 분들은 여기서 평단 낮추시면은 삼만 원 밑으로 평단 내려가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제가 봤을 때 삼만 원은 한 번은 뚫어주거든요. 그리고 이게 얼마나 잘 뚫느냐에 따라서 이제 전고점 뚫고 가냐 마냐 또 요 얘기 나올 건데, 일단은 삼만 원 미치면 우리가 기회가 있다는 겁니다. 평단을 그러면 여기 밑으로 낮춰야겠죠. 그러니까 혹시라도 매수가 실수하셨거나 아직까지 포트에 없거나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하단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팔삼칠삼 사삼삼공. 이게 제 유튜브 직통 번호인데, 한글과컴퓨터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 좀 늘어나고 소통방 신청 주시고 하시는 분들 늘어나서 이제 한글과컴퓨터를 기다리고 계신 이 주주분들이 이렇게 많다 라고 하면 제가 아이알 탐방 간다 했습니다. 기업 탐방. 기업 탐방 가가지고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거 대신해서 제가 다 물어봐 드릴게요. 그리고 한글과컴퓨터는 사실은 제가 아이알 담당자랑 통화도 많이 하고 이것저것 좀 얘기도 많이 하고 있는데, 직접 탐방을 하면은 얘네들이 보여줄 수 있는 가이던스 같은 것도 뭐 보여준단 말이에요. 앞으로의 방향성. 근데 이거를 좀 제가 이제 주주 대표로 해서 이제 연락을 하고 일정 미팅 스케줄 잡고 하면은 또 이제 아이알 담당자랑 직접 만나가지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한컴 이제 통화하시는 분이 여성분인데 또 굉장히 또 물어보는 거는 시원하게 답변을 잘 주세요. 그래서 뭐 정확하게 투자에 대한 직접적인 근거가 될 수 있는 내용들은 이제 아이알 담당자도 제 얘기를 잘 안 해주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얘기를 막 이것저것 물어보면은 좀 돌려서 설명을 해준단 말이에요. 그럼 거기에 대해서 제가 알아서 좀 판단을 하고, 거기는 해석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투자 아이디어를 살려가는 거는 진짜로 이걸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시간 내가지고 한글과컴퓨터 회사 찾아가서 아이알 미팅 하는 거 쉽지가 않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미팅도 아무나 안 잡아줍니다. 저는 이제 좀 회사 이름 대면서 미팅 명분을 좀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누군지 아시는 분은 다들 아시죠? 티비 방송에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명분으로 해서 미팅을 잡으면 또 기업 탐방도 많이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 승인을 받으면서 여러분들이 좀 혼자서는 어려운 그런 행위들, 내가 직접 하기에는 좀 어렵다, 그리고 가서도 뭘 물어봐야 할지 모르겠다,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제가 한컴을 대신해서 다 해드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밑에 있는 번호, 이 번호에다 여러분들이 한컴이라고 문자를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보를 많이 받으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한글과컴퓨터 매매하시다가 궁금하신 분들이 저한테 연락을 진짜 많이 주고 계시거든요. 이거 말고도 제 본 채널이 있는데 본 채널을 통해서도 많이 연락을 주세요. 그래서 이 채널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글과 컴퓨터만 그냥 얘기를 해드리려고 만든 채널이기 때문에 여기서 연락을 주시는 분들, 한컴이라고 연락을 주시는 분들은 한글과 컴퓨터에 대한 정보는 제가 아주 기가 막히게 아주 풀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가 이제 제 유튜브 직통 번호거든요. 그래서 이 번호에다가 직접 한컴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다른 거 말고 한컴이라 보내주셔야 아, 이 채널을 보고 연락을 주시는구나, 그거 제가 확인이 되니까 한글과 컴퓨터에 대한 아이알 탐방까지도 여러분들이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연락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비용 드는 거 아니에요. 비용 안 받고 좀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연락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